이것도 수평보다 살짝 내려오는 듯해서 이거 중간까지만 오면 돼요. 이 갈고리 부분은 이 상태에서 여기서 간격이 나오죠. 그러면은 간격을 똑같이 3등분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. 그러면 훨씬 더 세련되고 멋있는 글자가 나오죠. 그러면 이제 분명히 시비를 건다고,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? 그거는 틀렸다고 얘기하는 사람 당신이 모르는 거예요. 그렇게 말씀하시면 돼요. 그래서 행서도 이 기준에 의해서 쓰여집니다. 근데 행서 모양은 조금 더 달라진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자형 자체는 굉장히 그러니까 이 지금으로 얘기하면 폰트라고 하잖아요. 그게 굉장히 많다. 예, 아주 다양하게 많은데, 일반인들이 그 글씨를, 특히 내 이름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가장 좀 이렇게 어느 정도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. 이렇게 편리하고 조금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드립니다. 자, 그럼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이 좀 또 바뀌어요. 그걸 보여드릴게요. 자, 해서 기준으로 여기까지 똑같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연결되죠. 이렇게 연결돼요. 그리고 점에서 다시 점으로 올라가는데 힘 줬다 힘 뺐다 다시 힘 줬다 힘 빼는 거예요. 예, 눌렀다가 눌렀다가 들고 눌렀다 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자, 이쪽 부분에서는 이 역자도 쓰는 방법이 여기서 달라지는 거예요. 똑같은 구도를 지켜가면서 이건 이만큼 내려오죠. 예. 이렇게 하고서 이 한일자가 이렇게 들어와요. 이 부분에 여기서 한일자가 이만큼 길어진 거예요. 그리고 일로 타고 들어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요. 이런 형태도 쓰셔도 돼요. 흘림 이제 행서로 쓸 때. 그러니까 벌써 세 가지 방법을 배웠죠. 한 글자 가지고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쓰는 분도 있고 이렇게 쓰는 분도 있고 다양한.